언니 돈벼락이야, 돈벼락. 돈이 계속 나와.
이제 그러면서 나를 찍어봐. 응. 보는 거.
나 영상 찍는 거야. 오!
아우, 응, 어, 어, 어.
<laughs> 다 내 돈이야. 다 언니 거야. 다 언니 가져.
다 내 거야. 다 내
다 내 거야. 내 돈이야, 내 돈, 내 돈. 오늘 돈벼락 맞았다.
응, 동그라미.
돈벼락 맞았어요. 돈벼락. 다 내 돈이에요. 다 내 돈이야. 다 내가 침 발랐어. 다 내 돈이야.
이제 뒤로, 이제 뒤로.
나한테 온다. 나한테 와.
너무 찍으면 지루하다, 그거?
아니, 나한테 와. 돈이 나한테 오는 거야.
아니야, 그거 너무 찍으면 지루, 지루해, 검사.